제9대 성남시의회 6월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성남시의회는 17일 성남실내체육관에서 열린 2023년 남한산성배 전국 생활체육 복싱대회에 참석했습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 전국 생활체육 복싱대회에 참여한 선수들의 열정과 투지 또한 뜨겁게 타오르는 멋진 대회였는데요. 이날 성남시의회 박광순 의장은 생활체육의 발전은 국민 체력의 향상이라며 더욱더 발전하는 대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하며 참가하신 선수 여러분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고 화합과 친목을 다지는 축제의 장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20일 보건복지부에서 유치한 광역형 국산의료기기 교육훈련 지원센터의 개소식에 참석했습니다. 이곳은 우수한 국산 의료기기를 의료진이 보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사용해 볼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인데요. 광역형 국산 의료기기 교육훈련 지원센터는 국내 최초로 중앙정부와 지자체가 연계해 우수한 국산 의료기기에 대한 의료진의 사용 경험 환경을 제공하고 보건복지부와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이 지원하며 컨소시엄으로 성남산업진흥원, 분당서울대병원, 가톨릭대 산학협력단, 한국스마트의료기기 산업진흥재단이 참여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박광순 의장은 국산 의료기기 기업이 다수 참여하여 높은 기술력을 확인하는 자리가 되었다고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22일 중원경찰서 대강당에서 열린 중원경찰서 모범운전자회 31주년 정기총회에 참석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출근 시간대와 관내 축제 등 중요 행사마다 원활한 교통소통과 안전 확보를 위해 봉사한 중원경찰서 모범운전자회 회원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달 열리는 한국-페루 혁신경제포럼에 참석하기 위해 방한한 페루 경제교류 협력사절단이 23일 성남시 의회를 방문했습니다. 한국-페루 혁신경제포럼은 한국과 페루 간 경제 분야 협력을 위해 지난해 발족했으며 이날 페루 사절단은 친체로시, 아방카이시, 타라이시, 차루아우 아초시, 푸칼파시 시장 5명 등 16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성남시의회 의원들은 성남시청 1층 온누리에서 진행된 6.25 전쟁 제73주년 행사에 참석하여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 목숨 바쳐 희생한 호국 영령들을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참전 유공자와 유가족, 보훈단체 회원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6.25 전쟁 동영상 상영, 참전 유공자 유족 2명의 화랑 무공훈장 전수, 모범 보훈회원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현재 생존해 계신 성남시 6.25 참전용사는 804명이며 대부분 90대 고령자로 알려졌는데요. 성남시의회는 73년 전 오늘은 우리 민족 최대의 비극이 있었던 날이라며 북한의 남침으로 한반도는 전쟁의 포화 속에 수백만 명의 목숨을 잃었다라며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치신 순국 선열들에게 우리가 보답하는 길은 6.25의 아픔을 잊지 말고 기억하며 이 땅 위에 평화와 민주주의를 지켜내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